자, 추운 아침입니다. 자전거길 도장 깨기 제이 부 오늘로써 십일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순창군 적성면 어, 채계산 바로 아래쪽에 있는 관평사거리 주변입니다. 자, 어제 자전거길을 따라서 쭉 하류로다가 이동하다가 어, 날도 저물고 해가지고 어, 이곳에 어, 마을 쉼터 이렇게 아담한 어, 호텔이 있어가지고 이곳에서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자, 이 바로 옆에는 자동차들이 쉥쉥 지나다니는 소리가 밤새 들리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길 떠난 나그네가 서리를 맞지 않고 찬기운이 올라오지 않는 이런 아주 편안한 호텔에서 그래도 어, 하나, 편안하게 하룻밤을 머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현재 이곳은 기온이 부쩍 많이 떨어졌습니다. 남부지방이라고 따뜻할 줄 알았더니만은 아침 최저기온 영하 삼 도까지 떨어져 가지고 상당히 추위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변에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가지고 아, 서리가 하얗게 얼어있는 상태, 보기만 해도 상당히 추위를 느끼는 아침입니다. 자, 잠시 후에 이곳에서 또 이제 출발 준비를 해가지고 하루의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일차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순창군 적성면 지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섬진강 하류를 따라 가지고 쭉 남쪽 방향으로 다 이동해가지고 광양 배알도 수변 해변 방향으로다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아직까지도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가지고 어, 주변에 어, 시야 판별하기가 상당히 좀 불편한 아침입니다. 어, 하지만은 또 먼 길을 떠나야 할 나그네는 어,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개를 뚫고 계속해서 섬진강 하류로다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짙은 안개로 인해 가지고 이 구름다리가 완전히 꽁꽁 얼었습니다. 완전히 눈이 온 것처럼 하얗게 얼어 가지고 미끄러워 가지고 조심스럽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와, 무시무시합니다. 어떻게 내려가죠? 미끄러워서. 자, 강을 가로질러서 횡단하는 잠수교입니다. 와, 주변에 이거 안개가 짙어가지고 앞이 지금 잘 보이질 않습니다. 물에 빠질까봐 조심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해봤습니다. 안개를 뚫고서 이동을 해보니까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안개가 내려가지고 전부 다 허옇게 얼어붙었습니다. 막 눈썹이 허옇게 얼어붙어가지고 쩍쩍 달라붙습니다. 지금 막 손을 시리고 가지고 도저히 갈 수가 없어가지고 잠시 멈췄습니다. 손 좀 녹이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입이 얼어가지고 말도 잘 안 됩니다. 지금 발음이 정확하게 안 나옵니다. 입이 꽁꽁 얼어가지고. 아, 날씨 장난 아닙니다. 영하 삼 도에 안개까지 내리니까 이건 추위가 장난 아닙니다. 아, 잠시 몸 좀 녹이고서 가겠습니다.
자, 라이딩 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위치가 유풍교 사거리입니다. 자, 자전거 길로다가 하면은 삼거리지만은 도로로 볼 때는 사거리 지역입니다. 자, 이틀 전에 저쪽 메타세콰이어 길에서 이쪽으로다가 쭉 이동을 해가지고 유풍교를 건너가지고 섬진강 상류로다가 아, 올라갔던 바로 그 지점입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제방길을 통해서 쭉 내려가면은 어, 향가유원지가 나온답니다. 자, 이곳에서 유풍교를 건너가지고 향가유원지 쪽으로다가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가 터널이 나옵니다. 삼백팔십사 미터. 자, 이곳에서도 이렇게 터널을 통과하는 구간이 한 개 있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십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위치가 향가유원지입니다. 자, 조금 전에 향가 터널을 빠져나와 가지고 오면은 바로 어, 향가유원지 인증센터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스탬프 인증을 하고서 어, 다음 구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향가 유원지는 여기에 향가 유원지, 향가 유원지 입니다. 자, 좀처럼 안개가 걷히지 않습니다. 어, 짙은 안개를 뚫고서 계속 이동하면서 안개가 걷힐 듯 하더니만 또 내리고 해가지고 고글을 쓸 수도 없고 안개를 헤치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동할 구간은 어, 횡탄정입니다. 횡탄정은 이곳에서 어, 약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어, 계속해가지고 잠시 후에는 횡탄정으로 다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횡탄정 방향은 저쪽 방향입니다. 자, 라이딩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위치가 남원시 금지면 지역이라고 합니다. 자, 어, 섬진강 줄기 따라 가지고 남쪽으로 하천 뚝을 따라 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좀처럼 안개가 걷히지 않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면서 두 시간이 넘도록 안개 속에 헤매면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제 햇살이 살짝 이제 보이는 척 하면서 안개가 걷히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섬진강의 풍경입니다. 바로 섬진강에 이렇게 물안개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면서 주변이 완전히 수채화 그려놓은 것처럼 희미하게 보이는 섬진강의 풍경입니다. 아, 그래도 벌써 시간이 많이 흐르니까 배도 고프고, 자, 간식이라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식은 여기 있습니다. 간식 어디 갔지? 아, 여기 있습니다. 자, 정을 나누는 초코파이라도 먹고서 힘내가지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정을 나누는 초코파이입니다.
자, 라이딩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횡탄정 인증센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안개가 완전히 걷히고 이제 햇살이 서서히 내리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현재 시간이 벌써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어, 저 제방 뚝길을 따라서 쭉 오다가 이 구간이 바로 공사 구간에 걸려 가지고 어, 한 이 킬로미터 이상을 또 우회해 가지고 길 찾느라고 한참 동안 빙글빙글 돌아 가지고 아주 어렵게 찾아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로 아직까지도 여기 공사 구간이 이렇게 완전 비포장으로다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횡탄정이라 횡탄정. 자, 여기다가 스탬프를 하나, 둘, 셋. 아, 도장이 무척이나 큽니다. 여긴 또 횡탄 도장이 커가지고 완전히 수첩을 꽉 차지했습니다.
자, 횡탄정 인증센터에서 어, 사이버 등록이 완료되고 스탬프 인증까지 끝났습니다. 자, 다음 인증센터는 어, 사성암입니다. 사성암은 이곳에서부터 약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어, 남쪽 방향으로 섬진강 하류 쪽에 있는 인증센터입니다. 어, 잠시 쉬어가지고 그쪽 방향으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입니다. 자, 횡탄정 인증센터 아래쪽으로 한 오십 미터 정도 내려오면은 어, 횡탄정이라는 이런 큰 누각이 있습니다. 자, 횡탄정은 어, 광해군 시대의 성균관 유생들이 어, 혼란한 정치에 휩싸이지 않기 위해 가지고 낙향해 가지고 이곳에서 학문에 전업하면서 어, 지냈다는 이런 어, 누각입니다. 강변에 보면은 이렇게 산내에는 어, 빨간색 단풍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있어 가지고 그렇게 삭막하지만 않은 길입니다. 붉은 단풍을 구경하면서 계속해서 어, 하류로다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섬진강 도깨비 마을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 보면은 지나가다가 보면은 자전거 길 옆에 커다란 도깨비가 창과 도끼를 들고 있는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아, 이곳에서 안쪽으로 다 이렇게 마을로 들어가면은 도깨비 마을이라고 합니다. 도깨비 마을에 어떤 뭐 체험 학습도 하고 하는 곳. 자, 그 앞을 지나가면서 잠시 새로운 풍경에 발길을 멈췄습니다. 오, 여기는 아기 도깨비입니다. 도깨비, 아기 도깨비는 도깨비 방망이를 가지고 있네요. 자, 도깨비 방망이로 두드리면은 금이 나오고 은이 나오고 한다죠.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자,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 자, 도깨비가 두드리면은 금, 은, 보화가 나오지만은 자전거 탄 라이더가 방망이로 두드리면은 uphill만 나옵니다. 자, 잠시 쉬어가지고 계속 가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자, 오늘 점심시간에는 어, 구례구역 주변까지 왔습니다. 어, 주변에 오다가 고향식당, 예. 어, 먼저 번에 삼천리 금수강산 팀 이쪽에 지나가다가 수제비를 또 맛있게 먹고 갔는데, 어, 오늘 지나가다가 또, 어, 혼자 들리게 돼가지고, 어, 다슬기탕으로 주문해가지고, 어, 점심 식사를 하고서, 어, 계속해가지고 저 사성암 쪽으로다가 이동할 예정입니다. 벌써 시간이 아마 열한 시가 가까워오는데 이제 점심을 먹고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슬기탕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섬진강에는 다슬기 많이 잡히기 때문에 다슬기 요리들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슬기, 다슬기 요리 이렇게 색깔이 아주 파랗게 우러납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고, 어, 오후 라이딩 진행하겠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육십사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사성암 인증센터입니다. 자, 이, 이곳은 어, 지난번 삼천리 금수강산 팀하고 이쪽 지역을 지나갔기 때문에, 어, 지금 사이버 인증이 끝나 있습니다. 어, 이곳을 또 다시 한번 또 지나가게 됩니다. 자, 이곳에서 스탬프 인증을 안 했기 때문에 스탬프 인증을 하고, 어, 계속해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탬프 인증하겠습니다.
사성암 스탬프를 찍었습니다.
자, 사성암 인증센터에서 사이버 등록이 끝나고 스탬프 인증까지 끝났습니다. 자, 다음 인증 구간은, 어, 남도대교입니다. 남도대교는 이곳에서, 어, 십구 킬로미터, 어, 섬진강 하류 쪽으로, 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지금 현재는, 어, 기온이, 어, 햇살이 따끈나기 시작하면서 아주 따끈따끈한 햇살이 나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는 그렇게 춥더니 지금 오후에는 또 이제 또 뜨거워 가지고 뜨거운 또 햇살을 느끼면서 계속해서 남도대교 방면으로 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입니다. 라이딩 팔십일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어, 남도대교 인증센터입니다. 자, 조금 전에, 어, 사성암 인증센터에서 이곳까지는 약 십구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어, 그 구간에는, 어, 특별한 공사 구간이 하나 있어가지고 조금 한번 우회를 했고, 어, 나머지는 도로를 따라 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사이버 등록이 끝나고 스탬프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도대교 남도대교가 여기에 하나, 둘, 셋. 자, 그렇습니다. 이제 매화마을과 배알도 수변공원.
자, 남도대교 인증센터에서 사이버 등록이 끝나고 스탬프 인증까지 끝났습니다. 자, 이제 남은 구간은 어, 매화마을, 다음 인증 구간은 매화마을, 이곳에서 약 한 십팔 킬로미터 어, 하류 쪽으로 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잠시 이곳에서 쉬어가지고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어, 지금 현재 시간이 네 시가 넘었습니다. 자, 멀지 않아 떨어질 때가 됐기 때문에 화개장터 주변에서 어, 저녁 식재료를 준비를 해가지고 어, 갈 수 있을 만큼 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개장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화개장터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이곳까지는 한, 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하류로 다 내려왔습니다. 아, 작년에 이곳에서 머물러 갔던 곳입니다. 자, 작년 생각하고서 이곳에 왔더니만은 어, 여름에 또 장마로 인해 가지고 이곳에 또 이런 물이 넘쳐 가지고 아주 집이 아주 엉망이 됐습니다. 집이 완전히 흙더미가 돼 가지고 이런데, 자, 이거 환경이 여기서 자고 가기는 좀 힘듭니다. 자, 아무리 길다란 노숙자지만은 이거는 너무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아직까지는 해가 조금, 조금 남았으니까, 아, 좀 더 진행하면서, 어, 적당한 장소를 또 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더 가겠습니다. 자, 십일 일차 라이딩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동거리, 어, 구십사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어, 광양시 다압면 지역입니다. 자, 조금 전에 어, 저 위쪽에서 강변, 섬진강변에서 한번 머물려고 했더니만은 조건이 좋지 않아 가지고, 어, 어, 날은 어두워지는데 마음이 조급해 가지고 아주 한참 동안 하류로 다 내리 달렸습니다. 달리다가 만난 곳이 다압면 지역입니다. 저쪽 아래쪽이 면 소재지고, 어, 이 주변은, 어, 다압면 면민들을 위해 가지고 캠핑장을 운영하는 곳입니다. 자, 이곳에는, 어, 날씨가 춥고 하기 때문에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자, 이곳에 하룻밤 또 신세를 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에, 어, 이런 목조 집이 있는데 이곳에서 하룻밤 신세를 지고 또 내일 아침에 라이딩은 다시 시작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